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총과 돌보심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 잠언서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일 절입니다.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왕의 진노는 사자의 부르짖음 같으니 그를 노하게 하는 것은 자기의 생명을 해하는 것이니라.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아멘. 네, 어, 포도주와 독주에 대해서 경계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포도주라는 것이 거만하게 마음을 만들고 또 독주라는 것이 떠들게 만드는 그러한 폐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수를 많이 하게 하죠. 그러니까 술에 취한 모습은 결코 성도들에게 어울리는 삶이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에 보니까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는, 일으키느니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떤 곳에서 평화를 만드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다툼을 일으키는 것 가운데 하나는 이기심과 이기심이 서로 다투게 되는 것이죠. 욕심과 욕심이 만나서 다툼이 일으켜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러한 삶을 우리가 피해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트러블 메이커가 아니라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와 화목하게 하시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우리에게 이루셔서 구원을 받게 된 것처럼 우리도 화목케 하는 직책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자, 사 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많은 사람이 각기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하나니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리야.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심판자리에, 심판자리에 앉은 왕은 그의 눈으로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하느니라. 내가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할 자 누구랴.
오늘 사 절 말씀에 주목해 봅니다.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이 잠언서에 계속해서 하는 말씀 가운데 하나는 뭐 여러 가지 말씀이 진짜 주옥 같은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잠언에서는 이 게으름에 대해서 경계하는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을에 밭을 갈지 않으면 해야 될 때에 해야 하지 못했을 때 거둘 때에 거둘 것이 없어서 구걸하게 된다는 것이죠. 예. 이거는, 이거는 우리 삶에 있어서 경계해야 될 게으름에 대한 경계의 말씀을 우리에게 예, 주시고 계십니다. 이후에도 또 이렇게 나옵니다. 이후에도 또. 자, 우리 십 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와 한결같지 않은 되는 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비록 아이라도 자기의 동작으로 자기 품행이 청결한 여부와 정직한 여부를 나타내느니라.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니라. 너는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내가 빈궁하게 될까 두려우니라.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이 족하리라. 물건을 사는 자가 좋지 못하다 좋지 못하다 하다가 돌아간 후에는 자랑하느니라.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아멘. 여기 십 절 말씀에 한번 볼까요? 한결같은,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 한결같지 않은 되, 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건 거짓과 속임수죠. 장사하는 데 있어서 오백 그램 무게를 저울이 일 킬로그램를 가리킨다고 해보세요. 그리고 일 킬로그램 값을 받아요. 거짓되게 파는 거죠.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걸 싫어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정직을 좋아하시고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거짓과 속임수를 멀리하고 그리고 정직과 공의와 정의의 편에 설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게으름에 대한 경고가 십삼 절에 또 나오죠. 너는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내가 빈궁하게 될까 두려우니라. 네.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이 족하리라. 네. 근면에 대한 말씀을 다시 한번 주고 있고 게으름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 지혜로운 삶, 어떤 삶일까? 예, 우리 일 절 말씀처럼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는 삶이라고 하겠고요. 우리 사 절과 또 십삼 절에 있는 것처럼 게으름을 또한 멀리하는 삶입니다. 그리고 십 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세 번째로는 거짓과 속임을, 속임수를 멀리하는 삶입니다. 이것이 지혜로운 삶입니다. 세상하고는 약간 다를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비, 비록 그 길이 좁은 길이라 할지라도 걸어가야 될 그러한 진정한 신앙의 삶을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 이제 또 힘차게 월요일부터 달려갑니다. 주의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주시고 능력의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시며 우리의 발걸음이 주의 말씀이 등불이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잠언을 통해서 지혜의 삶, 우리 그리스도인이 마땅히 걸어가야 될 삶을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고 게으름을 멀리하고 거짓과 속임수를 멀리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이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께 모든 걸 맡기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